성경 말씀을 여러분 읽다 보면요, 처음엔 내가 성경을 읽습니다. 그러다가 점점 성경이 나를 읽어가기 시작합니다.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. 지금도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이 여러분을 비추고 읽어나가기 시작하는 게 말씀이 들려지는 겁니다. 말씀 앞에 내가 드러나는 겁니다. 요즘 통독 때 에스겔서를 한창 읽었는데요. 내가 말씀 읽고 있는 단계에선 에스겔서 읽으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이 지긋지긋한 이스라엘 민족들, 유대인들 진짜, 아우 정말 몇백 년째 이게 뭐야. 또 또 또 하나님 치세요 그냥. 에스겔 화이팅! <laughs> 근데요, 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서 나를 읽기 시작하면요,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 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유대인들 같은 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그 말씀 안에 읽혀지고 그 말씀의 기준 앞에 내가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. 이게 빛입니다. 말씀의 빛 앞에 우리가 드러나야 합니다. 여러분, 이 세대의 기준이 아닙니다. 말씀의 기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. 말씀 앞에 떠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. 할렐루야.